박지원 원장 외에도 많은 분들에 대한 복당 심사 결과 의결의 건이 남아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금 양정숙, 양향자, 이정훈, 김훈 이런 분들에 대한 복당 신청이 올라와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처리 문제 등.
양향자 의원도 복당 신청했단 거예요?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복당 신청을 했다가 그 뒤로 철회를 했는지 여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데 지금 애초에는 신청을 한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복당 문제, 박지원 전 원장의 복당 문제는 조금 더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정이 되지 않았고요. 뭐 오늘 더 논의를 해야 되는 이유는 최고위원들 간에 견해차가 좀 있었습니다. 견해차가 있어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오늘 대표님 이후 일정이 있어서 시간이 많지 않았고 그리고 박지원 원장 외에도 많은 분들에 대한 복당 심사 결과 의결의 건이 남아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금 양정숙, 양향자, 이정훈, 김훈 이런 분들에 대한 복당 신청이 올라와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처리 문제 등 최고위원회에서 처리해야 될 안건들이 몇 가지가 같이 있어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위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다가 중단을 했습니다. 네, 이 정도 말씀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향자 의원도 복당 신청했단 거예요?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복당 신청을 했다가 그 뒤로 철회를 했는지 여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데 지금 애초에는 신청을 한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지원 전 국장의 견해차라는 게 어떤 견해차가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말하자면 이 탈당과 복당에 대해서 이해찬 총재 당대표 시절이죠. 이해찬 당대표 시절에 당헌 당규를 엄격하게 마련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러한 정신에 비춰봤을 때 좀 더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견해, 그리고 지난 대선 때 폭넓게 당의 문호를 개방하고 대통합 차원에서 많은 분들을 받아들였는데 박지원 원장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 견해가 좀 견해 차가 좀 있었습니다.
그 박지원 전 원장 관련 수사도 영향을 줬나요?
아니요, 그건 관련 없습니다.
저 노웅래 의원에 대한 그 체포동의안에 대한 좀 당론이나 이런 게 결정이 됐습니까?
오늘 뭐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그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직 뭐 당 지도부로부터 당 지도부에서 제가 있는 회의에서는 참석한 회의에서는 제가 못 들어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시는지 대변인님.
글쎄요. 뭐 제 개인의 견해는 있지만 뭐 이 자리에서 제가 개인의 견해를 밝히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감사원에서 문재인 정부 통계 정황에 대해서 그 통계청장을 불러서 조사를 했었던 걸로 나왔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이 부분을 감사원에서.
감사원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계속 이 정치 보복, 야당 탄압의 앞잡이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통계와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이건 정책적 판단이고 그 정책 결정권자가 재량을 발휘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까지 감사원이 나서서 강압적인, 월권적인 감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뿐만이 아니고 서해 사건, 또 지금 4대강 문제, 건드리지 않는 게 없죠. 방통위 문제라든지 중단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당내에서 이 문제에 관련해서 더 논의가 있거나 기구가 설치되거나 분과가 설치되거나 이럴 계획은 있으신가요?
통계 문제.
네.
<laughs> 오히려 감사원이 뭘 감사를 하느냐보다는 뭘 감사를 하지 않느냐를 찾는 게 더 빠를 정도로 감사원이 전방위적으로 무차별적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정치탄압대책위원회, 이게 지금 또 감사원이 저렇게 하면 또 그 이어서 또 검찰이 또 손을 댈 것 같은데 그 차원에서 좀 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지원 전 원장님 복당 같은 경우는 그럼 다음 최고위 때 다시 논의하시는 건가요?
네, 일정까지 잡진 않았는데 다음 최고위원회에서 논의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재명 대표님이랑 박홍근 원내대표님 두 분 다 내주부터 국정조사 가동하겠다고 하셨는데 예산안이 처리가 되지 않더라도 국정조사는 본격적으로 가동을 내주부터 시작하게 되는 건가요?
네, 원래 15일이 여야 합의로 예산을 처리하기로 한 날 아닙니까? 서로 견해 차이가 있고 입장 차이가 있었지만 의장의 중재안을 내놨고 그래서 저희들은 민주당도 민주당 나름대로의 원칙과 입장이 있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국회의장의 중재안을 받아들였던 것은 최소한 15일에는 처리를 하고 지금 불법적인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니까요. 그걸 최대한 단축하고 국정조사를 조속히, 이미 늦었지만 빨리 착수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태원 참사 그 희생자 49재가 있는 날 아닙니까? 49재가 되도록 아직 조사조차 착수를 못하고 있다는 건 너무 비상식적인 지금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미 늦었지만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다음 주 초에는 개문발차 상태로라도 국정조사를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조사 기간 연장 관련해서 지금 본회의에서 의결이 돼야 되잖아요.
네.
다음 본회의 때 안건으로 올라가는 건가요?
다음 본회의 때 아직 본회의 일정이 아직 안 잡혀 있으니까요. 지금 1월 7일까지 돼 있는데 좀 너무 짧으니 본회의를 열어서 제가 국회 일정까지는 아직 좀 유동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아마 연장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13일에 김교흥 의원님, 그러니까 야당 국정조사 특위 위원님들 기자회견 하시면서 내일부터라도 본격적으로 국조 가동하겠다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실제 이루어지지 않았었는데 오늘 이재명 대표님, 박홍근 원내대표님이 내주부터 가동하겠다라는 말씀은 그러면 이제 진짜 가동이 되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지금 김교흥, 아유, 죄송합니다. 김교흥 의원님 말씀하신 건 오늘부터 한다 그랬나요?
14일부터 하겠다고 하셨었는데
14일부터. 아, 네. 아마 그게 이제 15일 국회 본회의 예산안 처리 그 전에 아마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근데 이제 본회의 예산안 처리 문제와 연동이 되어 있으니 그냥 마냥 기다릴 수는 없는 거죠. 지금 국민의힘과 용산 입장 하여튼 개문 발차 상태로 다음 주 초부터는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많이 조금씩 뭐 많이씩 많이 오르고 있는 거로 좀 나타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건 야당에서 그건 용산에다 물어보시죠. 네.
저 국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그냥 야당 단독으로 개문발차 상태로 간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일단 야당 단독이라기보다는 야삼당 같이 하는 거고요.
네.
네. 다음 주 초부터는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어제 법인세 1%포인트 인하가 원발의 오줌 누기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혹시 민주당에서 그 의장 중재안보다 조금 더 인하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지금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 바로는 그 법인세도 법인세지만 지금 시행령으로 편법적으로 이번 짜놓은 예산, 그에 대해서 지금 예비비로 해놓자라고 하는 게 의장님의 중재안이잖아요. 그것 자체부터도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인 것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인세 1%만의 문제는 아니고 같이 묶여있는 문제고 주호영 원내대표도 그것 외에도 6, 7개 이야기를 하셨죠. 같이 연동되어 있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
그 남은 쟁점을 일괄 타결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좀 일괄 타결하실 건지 그 전략 같은 거 있으신지.
그래서 <laughs> 전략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오늘도 박홍근 대표와 주호영 원내대표 회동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두 분 사이에서 더 논의가 진전될 걸로 보입니다.
몇 시에 있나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 의장도 배석하시나요?
회의 때 의장님은 안 들어오시는 걸 알고 있어요. 단지 저 추경호 장관, 부총리는 같이 참석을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